여보세요? 오빠 뭐해요? 어 인사 정연 하이 하이. <laughs> 아나 지금 밥 먹었지? 밥뭐 먹었다 요밥 그냥 그 밥이랑 회좀 하는 거 시켜가지고. 오빠 밥잘 챙겨 먹어야지. 갑자기 좀혀 갖고 부라지는데뭔 상황이지 지금? 아나 저기 술좀 먹었어요. <웃음> <웃음> 아니, 아니, 술 얼마나 먹는데? 좀 먹었어요. 나 원래 술못하잖아요 근데 술 먹으니까 어. 오빠 보고 싶더라고. 그래서 전화했지. <웃음> <웃음> 아니, 뭔데, 지금, 갑자기. 아니 그냥 나 진짜 요즘 오빠 때문에 웃잖아. 나 진짜 유튜브에서 오빠 그 몰카 너무 재밌어 갖고 솔직히 훈이한테는 너무 미안한 얘기지만 훈이는 안 보이고 오빠밖에 안 보여요. <laughs> 아니 근데 나한테 약간 지금 고백하는 느낌인데. 아 모르겠어. 요 계속 요즘 오빠 생각 나더라고요. 아 그냥 내가 생겨서 그냥 보이는 거 아니야? 유튜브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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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근데 진짜 몰라 오빠 그아 오빠 귀여운 것 같아 오빠 그그 <laughs> 그 브라운 아이즈도 너무나는 <laughs> 섹시한 것 같고 오빠 그 배도 나 진짜 오빠 배한번 배고 자는 게난 소원이야 사실 아니 뭐야 혼자 있어? 어 집이에요. 혼자있지 나 진짜 오빠 생각나서 전화한거예요 몰카구나? 아 무슨 몰카야 나 인싸정은 안하잖아 요즘 <laughs> 아니 잠깐만 아니 내가 그 사실 우차수한테 조금 느끼긴 했는데 뭘느끼어요 고백을 너무 느끼한거 아닌가? <laughs> 오빠도 알고 있었구나. 근데 내가 생각보다 되게 소심해갖고, 그런 거를 잘 못해, 오빠. 그래서, 오빠가 눈치챘으면 나한테 그게 해왔어야지. 아, 참 아, 진짜야, 미련하다. 지금 뭐야, 지금. 진짜야, 뭐야. 나 지금, 약간 지금 반주했는데, 나도 약간 지금, 혼란스럽거든? <laughs> 아니, 술을 같이 먹을 걸 그랬네. 어, 우리가 술을 같이 안 먹은 지가 한 4년 정도 됐지? 그러니까 오빠 나 그날도 나는 잊을 수가 없어 오빠랑 처음 술 먹은 날나 아... 진짜 그날 집에 가서 설레어 잠이 안 오더라고. 아 <laughs> 아니 그 웃음소리가 김부선 같아. <웃음> 아왜 이러실까? <laughs> 아니 근데 나온 적 없어? 없어요 오빠 잘못됐다고 잘못됐다고 나 진짜 너무 외로워. 그렇지? 아... 너 나이가 지금 벌써 이제 서른이 서른이 서른이구나. 그렇죠. 나 이제 진짜 좀만 지나면 <laughs> 서른 하나인데 이게 여자 서른 하나는 진짜 아유 <laughs> 왜 옆에 귀뚜라미가 울어 세레나데네. <laughs> 그럼 지금 나한테 고백해봐요. <laughs> 귀뚜라미가 옆에서 울고 있는데. <laughs> 아니. 아나 이런 전화를 진짜 되게 오랜만에 받아보는데 뭐 음. 진짜 어, 없어 요에 아무도 없다니까요 오빠 노바디 노바디 아니 노바디를 떠나서 노바디 뭐츄너 아유 잠깐만 이거 니가 번쩍 좀 정신 좀 차려야 될것 같은 게 뭐가요 오빠 너 X랑 사귀었었잖아 아우 이렇게 혹스러우네 <laughs> 사귀서왔던거아니야내보한 친구 있잖아. 뭐, 그 복싱 배워에 두드러 맞을 수도 있어. 이렇게, 뭐, 진전되도 안 되는 사이야, 우리는. 오빠. 어? 이거 못 가요. 이거 전화 오는 순간부터 느낌 이상했어. <laughs> 영보트, 뭐 해요? 여보세요? 영보트 뭐 해요? 싶은데음 전화를 왜 바로 받지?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? 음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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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요즘 안본지 <아무> 오래됐네. <laughs> 뭐라고? 안본지 오래됐어, 우리. 보고 싶다. 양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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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이래 미쳤어? 아니 그냥 우리 애안 본지도 오직고 뭘안 본지 오래가고 늙었잖아 아 이런 식으로 나오면나 서운하지 보고 싶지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왜 아니. 그래 도뭐뭐고왜왜 뭐, 왜 그래 <laughs> 아니 나 어떻게... 요즘 저거그냐어빈 거. 나 요즘 힘들어 갖고 술좀마었어요 오빠. 술 취했어? 이냥 조금 알딸딸 정도. 음, 자 정신 차리고. 아이 오빠 나 요즘 외로워요. 남자 소개 좀 시켜주던가 아니면 좀 어떻게 좀 해봐요. 남자 소개? 아 너무 외로워. 나 연애하는 지 너무 오래됐어. 네? 정신 차려 아뭘 정신 차려 이런 아. 것도 얘기 못하나? <laughs> 어니할말다 네 해봐 소연아 다 들어줄게 아나 진짜 술 먹은 김에 그냥 얘기하는 건데 진짜 이거 그냥 술 기운에 빌려서 얘기하는 건데 잠깐만 소연아 잠깐만 어..어 네? 어, 얘기해봐 <laughs> 난 솔직히 오빠랑 8년 됐지만 안지 아 우리 8년 됐냐? 아나 이것도 서운한 <laughs> 부분 나는 항상 아. 오빠의 그 처음 봤을 그 순간부터 나는 잊은 적이 없는데, 8년 됐나? 되게 서운하네, 오늘. 술한병더 아. 까야겠다. 아무튼. 그니까, 러 8년이 됐는데, 난 솔직히 오빠랑 같이 코너도 많이 했었고, 우리 극장에서 막 밤새고 같이 회의하고 그랬을 때가 난 제일 행복했어, 사실. 재밌었지, 그때? 그니까 러 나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순간이 제일 행복했다고. I'm happy. 오빠는 그때 행복 안 했어요? 어 그때 재밌었지 재밌었지 좋았지 기분 그니까 그래서 나 요즘 인싸장연 안 하는 이유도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오빠랑 커플 유튜브 좀 하고 싶어 갖고 아 나랑? <laughs> 요즘 커플 유튜브 많이 하니까 오빠랑 또그 회의했던 그 것도 있고 그래서 사실 나는 그거 얘기하려고 전화했어요 아, 솔직히 우리 케미가 나쁘지 않거든. 우리 아, 그래 누가 누가 우리들이 케미가 좋대? 아, 그게 그래. 중요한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커플 유튜브로 오빠랑 하면 어떨까. 음. 그래서 그냥 사실 유튜브를 하려면 그 진짜 찐 케미가 나오려면 진짜 그 만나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. 아, 그래. 어. 솔직히 오빠 좋아하는 마음도 점점 커지고 더뭐 자주 볼 수도 있고 더 붙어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음어정현아네 너무 싫은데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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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내가 지금 이거를 너 녹음 버튼을 눌렀어야 되는데 아자 그래요 자고 너너또나 말고 막전다다 돌리고 있지 술 취해서 아니야, 나 진짜 오빠한테만 전화했어. 아 그래? 알았어, 잘게 오빠. 영보스. 어? 몰카야 몰카. 몰카라고. 어? 아, 몰카라고! 와, 미쳤냐? 진짜 이연기 하기도 진짜 끼었다. 누무셨어요 선배님? 아니 안 잤어. <laughs> 아저좀 힘들어서 뭐 술마셨술 마셨구만 했고, 목소리가. 아 맞아요. <laughs> 그냥 좀 힘들어서 술마었어요왜 뭐가 힘들어? 그냥요. 어, 힘든 게뭐 있어 지금 잘 되고 있고 마왜 그래? 어, 내가 진짜... 내가 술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. 아 선배님 다이어트 아, 네. 하잖아요. 먹으면 안 되죠. 너그 뭐야 인스타 사진 봤어. 엄청 날씬해졌던데? <laughs> 저 진짜 요즘 뭐? 열심히 다이어트 하거든요 근데 술 먹으면 어떻게 막. 마 사실은 술 먹은 게뭐 힘든데? 좀 힘든데 요즘 저 동네로 이사와서 선배님 좀 자주 봐서 덜 힘든 것 같아요. 선배님 사실 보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. 뭐. <laughs> 이 밤에? 한 잔에 커피 테이크해가지고 선배님랑 가까운 곳으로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 이사와서 좋아. 맞아요. 자주 볼수 있고. 아 근데 저 진짜 선배님 술 먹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. 아. 아 저도 제, 제 마음을 잘 모르겠는데 요즘 선배님 좀 자주 보고. 아. 그래. 저 선배님 좋아요. 자 아, 그래 아나 좋아해 정이 좋아하지. 아 저는 진짜 좋아하는 후배 들 아 근데 지금 들어니까 저 선배 목소리도 되게 멋있네. 목소리가? 네. 이또 목소리가 멋있어. 아무튼 늦은 밤에 너무 죄송해요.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요. <laughs> 그래. 고맙다. 죄송해요 선배님. 아저 진짜 내일 기억 안 날지도 모르겠는데 죄송해요 선배님. 그래 너 지금 술 먹어서 그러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술 먹어서 그러는 거야. 죄송합니다. 몰카입니다 선배님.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런 얘기도 안 하다가 갑자기 지금 선배님 몰카라고요. 아 몰카라고? <laughs> 야 몰카였어? <laughs> 그치? 저도, 그래. 저도 당한 게 많아서 한번 복수했습니다. 아 그랬구나. 그래 알겠어. 네 자작... 선배님. 내 꿈꾸고 그래. <laughs> 알겠습니다 선배님. <laughs> 알겠어. 주무세요 선배님.